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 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는 신이십니다.
아멘.
신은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창조자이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신은 오직 여호와 한 분뿐입니다.
아멘.
이런 영이신 하나님의 실존과 하나님의 일들을 말로만 듣고 믿으려고 하면 잘 안 믿어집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도마라고 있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이 제자들이 모여 있는 곳에 오셨을 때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디두모라 하는 도마는 예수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부활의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떠나신 후에 도마가 돌아오자 다른 제자들은 도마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오셨었다고 말해줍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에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가로되 내가 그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세마포에 싸여 장사된 것을 두 눈으로 보았던 도마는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제자들이 있는 곳에 오셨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로부터 여드레가 지났을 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곳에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이때는 도마도 거기 함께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셨을 때 못자국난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셨었는데 그때 도마는 보지 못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 나타나신 예수님께서는 도마에게 못자국과 창에 찔린 자국을 보여주시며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당부하시자 도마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새롭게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도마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그리고 주님께서는 이십구 절 말씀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여기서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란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오시기 전에 믿었던 믿음의 선진들을 말합니다. 대부분의 성경 번역본들이 보지 못하고 믿는 이 믿는에서 는이라고 번역하는 바람에 앞으로 일어날 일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사용된 단어는 과거형입니다. 과거에 이미 끝난 일을 말할 때 쓰는 단어가 사용된 것입니다. 과거에 있었던 일을 말씀한 것입니다. 그래서 믿느니 아니라 믿으니나 믿었더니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보지 못하고 믿었던 자들은 이라고 해야 맞는 것입니다.
아멘.
자, 성경을 보겠습니다. 이 킹제임스 번역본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도마야 너는 나를 보았으므로 믿었으나 보지 않고도 믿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성경 중 오로지 킹제임스 번역본만 보지 못하고 믿은 자들이라고 올바르게 번역했습니다. 원문이 분명히 과거형인데도 미래형으로 번역해서 많은 성도들 마음에 혼란을 주고 있다는 사실은 정말 서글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말씀을 오해함으로써 성경만 읽고도 설교만 듣고도 믿어져야만 믿음이 좋은 사람인 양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자기 백성들이 말씀을 믿을 수 있도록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셨고 지금도 드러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모세가 믿을 수 있도록 친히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모세는 자기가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로만 여호와께서 보내서 왔다고 하면 아무도 믿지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손에 들려진 지팡이가 뱀이 되게 하셨다가 다시 지팡이가 되게 하시고, 손을 품에 넣었다가 꺼내면 문둥병이 들게 하고 다시 품에 넣었다가 꺼내면 문둥병이 낫게 하시면서 표징을 주셨습니다. 만일 그래도 믿지 않거든 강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면 그 물이 피가 되는 표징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무조건 말만 믿으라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드온은 어땠습니까? 양털과 이슬로 여호와의 뜻을 확실하게 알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할 때 그 요구대로 하나님께서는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께서 믿는 자와 함께 하시는 것을 경험을 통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칠십 제자를 훈련시키실 때 권능을 주셔서 귀신이 항복하고 쫓겨나는 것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말씀만 듣고도 믿어야 믿음이 좋은 것처럼 말하는 것은 신앙을 훼방하는 행위입니다. 오히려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믿어지지 않는데 남에게 믿음 없는 사람으로 보이기 싫어서 믿어진 것처럼 거짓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장이라고도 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이 절 말씀을 가지고도 마치 아무런 영적인 경험 없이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도 굳게 믿어야 믿음이 좋은 것처럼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안 보고도 말씀만 듣고도 믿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실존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성취될 하나님의 계획을 믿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이 절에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실존과 성령의 일하심은 항상 경험되어야만 확신에 이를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육신의 눈으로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를 믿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숨바꼭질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회개하고 죄사함 받은 성도에게는 성령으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목적을 믿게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른 지 일 년이 조금 지났을 무렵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냐 누구라고 하느냐는 예수님의 물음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잡히셔서 대제사장 가야바의 집들에서 고초를 당하실 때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함으로써 뼈아픈 신앙의 실패를 경험합니다. 이런 베드로의 신앙 실패를 성경에 기록한 이유는 성령의 권능이 함께하는 성도가 되기 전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육신을 입고 오셨던 그리스도는 본을 보여 가르치시기 위함이었다면 영으로 오신 그리스도 성령은 권능을 나타내시며 실제적인 일들을 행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실제적인 일들은 약속된 성령이 함께 하셔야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래서 부활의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이 오셔서 능력을 입혀줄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말씀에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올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그리고 재차 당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말씀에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렇게 기다리면 너희는 몇 날에 못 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의 분부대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회개의 기도에 온 힘을 쏟아내자 열흘 만에 성령이 임하신 것입니다.
성령 세례를 받은 이때로부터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의 신앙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율법의 의미들을 깨달았고 천국에 대한 확신이 들어왔고 하나님의 목적과 경륜을 이해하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는 베드로의 설교를 보면 베드로가 성령 받기 전과는 완전히 달라진 사상과 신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짓의 아비 사단을 심판하러 오신 진리의 성령을 증거하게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가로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베드로는 성령을 받고 나서야 비로소 약속대로 오시는 성령이 원수 사단을 심판하여 진멸하려 오시는 진리의 성령이심을 깨닫고 이를 증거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성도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대적자 사단을 무릎 꿇려 보좌에 앉아 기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발밑에 밟히게 하는 일을 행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성령께서는 성도를 통해 원흉 사단에 대한 심판을 집행하시기 때문에 율법의 의미를 알아야만 진리의 성령이 오셔서 성도와 연합하는 의미와 이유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율법에 대해 살펴본 대로 하나님께 선포하신 선악과 율법으로 온 세상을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셨고, 후에 모세를 통해 주신 십계명으로 사단이 선악과 율법을 어길 때 그 반역의 죄에 들어있던 하나님을 향한 네 가지 죄목과 사람을 향한 여섯 가지 죄목을 선포하셨습니다. 만일 인간이 사단의 통치를 받으면, 사단의 종되어 살아가면 이 열 가지 사단의 죄가 사람에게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이 선포하신 율법을 통해 고의적으로 죄를 범한 사단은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넣는 사형 판결을 내리셨고, 사단의 꾀임 때문에 죄를 범한 사람은 과실범으로 인정해 주셔서 용서와 긍휼의 판결을 내리신 것입니다.
이런 그리스도의 판결을 가리켜 율법을 완성하셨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모든 사람이 죄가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준 엄격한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율법 속에 감추어 두셨던 하나님의 속마음이신 사랑의 계명으로 율법의 최종 목적인 사랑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율법을 따라 행동으로 쓰신 진리와 은혜의 판, 판결문은 사단에게는 용서 없는 지옥 형벌을 내리신 것이고 인간에게는 관용과 용서를 베푸신 것입니다.
아멘.
이 관용과 용서는 관용과 용서 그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반역하고 사람을 죄에 빠뜨린 더럽고 악한 사단을 멸하는 사역을 감당해야만 한다는 조건이 붙어있는 구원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통한 죄인의 구원은 구원 그 자체를 위한 것이 아니라 사단을 멸하는 그리스도인을 세우기 위한 목적 있는 구원인 것입니다.
아멘.
그리스도의 구원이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 그리스도인을 세우시기 위한 목적 있는 구원이라는 것을 아주 명쾌하게 나타낸 말씀이 바로 산상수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리라.
아멘.
주여 주여 하며 죄를 용서받는 죄사함의 구원을 받고 권능을 행한다 해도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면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십삼 절에 그때 내가 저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버지의 뜻대로 하지 않으면 모두가 불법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의 뜻은 피조물로서 창조주에게 도전한 반역자 사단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아멘.
믿는 자가 구원과 의롭다 여김을 받고 의를 행하는 자만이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가 믿는 자입니다.
아멘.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혜사로 오신 진리의 성령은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판결을 따라 사단을 멸하는 일을 도우시는 것입니다.
아멘.
사단을 멸한다는 실제적인 의미는 사단의 일, 마귀의 일을 멸하는 것입니다.
아멘.
마귀는 살인자요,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러므로 마귀의 일을 멸한다는 것은 마귀의 종으로 사는 상태에서 그 흉악한 사망의 결박을 깨뜨리고 구출하는 일이요, 진리로서 마귀의 거짓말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아멘. 아멘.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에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로서 허물과 죄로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아멘.
에베소 이 장 일 절 말씀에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인간이 허물과 죄로 죽게 된 것은 본질적으로 사단의 꾀임을 받아 그 죄성이 드러나 율법을 어긴 것 때문입니다. 이렇게 율법으로 죄인이 된 인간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원수 관계를 깨뜨려 주시고 성령을 통해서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처음 율법을 정하실 때 그 계획 속에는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것까지 율법 안에 포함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아멘.
다시 말하면 모든 사람이 죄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는 율법을 정하실 때 십자가 죄사함만 받게 해야지라고 생각하신 것이 아니라 성령을 통하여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데까지 생각하셨다는 뜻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로 나아감을 얻게 하는 율법이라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율법이 아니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성립이 안 되고 율법이 아니면 성령으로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것도 성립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폐하셨다는 것은 율법을 폐기 처분했다는 뜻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시키셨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계속해서 읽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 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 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율법으로 죄를 깨닫게 하는데 그치지 않고 또 회개하는 죄인을 용서해 주시는데 그치지 않고 또 죄로 말미암아 원수된 하나님과 화평하는데 그치지 않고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로 나아감을 얻는 데까지 이루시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둘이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로 나아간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우리 둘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아멘.
십육 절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은 사단을 멸하게 될 성도에게 권능을 주셔서 사단을 멸하게 하시는 진리의 성령이십니다.
아멘.
그리스도와 둘이 한 몸이 되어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로 나아간다는 것은 성도가 아버지의 뜻대로 사단 심판자로 세움을 입고 성도가 사단을 멸하기 위해서 선포하신 율법을 그리스도께서 이루시고 심판을 집행하시기 위해 오신 성령 안에 들어가 성령의 동역자가 되어야만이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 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여 주여 한다고 아버지 앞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의 율법은 한 가지이지만 그 율법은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게 하신 율법이었고 그 율법이 그리스도를 통해 사단에게는 심판의 법이 되고 사람에게는 구원의 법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일, 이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구원의 법에서 더 나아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작동되어 죄와 사망의 법을 깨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하신 율법이 정녕 죽는 것에 머물러 있지 않았음을 우리는 분명하게 인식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선악과 율법을 정하실 때 율법을 범하면 정녕 죽이고야 말 요량으로 율법을 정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아멘.
율법을 범하여 죄인이 된 인간을 율법을 통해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의인으로 여김받은 성도를 율법을 통해 성령과 동역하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쫓지 않고 그 영을 쫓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율법의 요구가 무엇인가요? 사단은 멸하고 사람은 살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율법이 성령 안에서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작동되어서 죄와 사망의 법에서 죄로 죽은 자를 살려내는 것입니다.
아멘.
죄와 사망의 법은 사단의 법이고 육신의 법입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은 생명과 평안을 주는 성령의 법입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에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육신의 생각이 죄가 되어 사망에 빠지게 한다는 사실과 육신의 생각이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사실은 율법을 통해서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팔 절 구 절 말씀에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이렇게 죄인이었던 우리를 의인이 되게 하셔서 성령과 함께 사단을 멸하고 아버지께로 나아가게 하시기 위해 율법을 주셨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통해 육신의 사람에서 영의 사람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기회를 우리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아멘.
무엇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과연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행할 때 기뻐하시는 것일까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에 드러내시기 위해 오신 분이십니다.
아멘.
성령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셔서 유일하신 신이신 하나님을 부정하는 사단을 멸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통해 선으로 악을 멸하고 의로 불의를 멸하게 하셔서 영광을 받으시고 또 우리를 영화롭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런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선포하셨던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최초의 율법 속에 감춰져 있던 것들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최초의 율법 안에 들어있던 하나님의 의도를 분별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최초의 율법 속에 감추어 두셨던 하나님의 뜻은 사단에게는 심판을, 사람에게는 구원을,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러한 진실을 깨닫고 성령과 함께 율법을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작동시켜 사단을 멸하고 사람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건져내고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 그리스도와 한 몸을 이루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